안녕하세요. 네, 샵마인으로 보고 싶은, <laughs> 아니, 샵마인으로 만드는 장부를 제가 이렇게 같이 만드는 시간을 한번 보려고. 어, 왜 샵마인을 추천하느냐? 첫 번째는 배대지 연동이 되기 때문에 추천해드리는 거고, 두 번째는 엑셀 양식을 할 수 있고 뭐 등등등 정말 좋은 점이 많아서 추천하는 거고요. <laughs> 역시 또한 샵마인한테 일 원 한 푼 받은 거 없습니다. 사실 소통이 잘해주, 소통이 잘 돼요, 그 대표님. 그래서 그렇게 처리하고 있고요. 어, 이 사업자는 저희 어머님 건데 뭐 대량 등록으로 등록해 놓은 거라서 예, 매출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시작한 지도 얼마 안 됐고 그렇게 해서 하는 거고, 우선 뭐 여담은 다 필요 없고, 어, 일 편에서 말씀드렸듯이 저는 판매 금액 마이너스 배송비 마이너스 구매 금액 마이너스 마켓 수수료까지도 생각을 하고 있어요. 항상 그래왔고요. 저는 거의 마진이 비슷합니다. 어디 상품을 올리던 거의 비슷한데, 우선 이 사업자는 비슷하지 않아서 제가 대충 하긴 할 건데 제 개인 사업자들은 거의 비슷해요. 우선 뭐 보여드리면 어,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그러니까 밤 열한 시 오십구 분까지 구매 확정이 된 건들로만 상품을, 어, 상품이 아니고 상품을, 상품을, 아, 엑셀을 가공하셔야 돼요. 예를 들어 뭐 이거는 다 구매 확정 됐, 됐다고 치고 이렇게 체크를 하시고요. 체크 안 하셔도 상관없어요. 체크 안 하시면 전체가 되고요. 그러면 엑셀에서 지우셔야 되고, 체크하셔 하면은 엑셀이 되겠죠. 근데 여기서 엑셀 양식 설정을 할 겁니다. 엑셀 양식 설정에는 이렇게 제가 옛날에 만들어 놓은 게 있는데, 여기 보시면, 어, A열에는 날짜, B열에는 쇼핑몰 이름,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 쿠팡이면 쿠팡, 뭐 위메프면 위메프, 상품명, 상품명 있어야겠죠.
신규 주문.
판매 가격, 아, 여기에 또 하나 삽입을 할 건데 제가 이걸 그때 하다가 안 한 게 있는데, 주문번호, 한국 주문번호가 필요합니다. 주문번호가 어디 있을까요? 여기 있다. 주문번호가 여기 있죠?
주문번호, 실결제 금액, 배송비 포함, 구매 가격. 제가 이거는 빈칸입니다. 빈칸. 그러니까 제가 넣을 거예요. 이것도 빈칸. 제가 넣을 거. 배송비도 빈칸. 그리고 수수료가 이게 좀 애매한데 수수료의 정확한 금액이 없더라고요. 이게 희한하게 있었던 것 같은데 옛날에는. 그래서 수수료가 없기 때문에 저는 우선 수수료율로 넣어놨어요. 그 다음에 순수익, 제가 신고할 금액, 결제 카드, 이제 국민카드면 국민 가온카드, 저는 뒷번호 네 글자를 넣습니다. 국민 가온카드 뭐 일 땡땡땡, 삼성카드 삼 땡땡땡 뭐 이런 식으로 카드를 구분해 놓죠. 저는 거의 근데 비슷비슷해요. 다 뒤에다 카드 뒤에다 이렇게 써놨거든요. 포스틱으로. 포스티, 포스트잇, <laughs> 포스틱이래. 네, 이런 식으로 저는 가장 되게 간략하게 해놨습니다. 그 외에 이제 루머들이 많죠. 한국 송장번호 뭐 사진 찍어야 된다는 둥, 번호를 넣어야 된다는 둥, 이름을 넣어야 된다는, 사람 이름을 넣어야 된다는 둥, 주소, 전화번호, 통관고유번호를 남겨놔야 된다는 둥. 어, 아, 한 번만 더 생각해 보시면 다 나올 답이에요, 사실. 요번에도 서과장님, 전영민님 티비에 나온 이슈 중에 어, 그 개인정보법 위반에 대해서 문제가 있었죠. 온라인은 <clears throat> 원래 삼 개월이 지나면 그 정보들을 폐기시켜 주셔야 돼요. 그래서 샵마인에서도 아니면 사-, 쇼핑몰 사이트 내에서도 구매 확정이 되면 주소, 전화번호, 이름이 안 뜨잖아요. 윤땡영 뭐 이렇게 뜨잖아요. 그런 거를 보시면 좀 아실 텐데 그거를 예, 그렇게 하시는 게 조금 답답하죠, 사실. 그래서 이름, 전화번호, 주소는 안 남겨놓는 게 맞습니다. 통관고유번호. 통관고유번호는 주민번호 대신입니다. 그것도 문제가 더 커요. 그리고 배송번호는 어차피 삼 개월이 지나면 폐기돼요. 그 대한통운을 검색하면 어, 기록이 없어요. 한번 지금 이 영상 보시는 분들 한 사 개월 전 거 한번 검색해보러 가보세요. 없을 겁니다. 어, 이 엑셀 파일은 혹시 <laughs> 이렇게 샵마인 하셔도 되지만 혹시 샵마인 안 쓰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 엑셀 파일이 필요하신 분들은 댓글에, 어, 이메일 남겨주시면 제가 보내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저장을 하고 가서 엑셀 파일 생성해서 소명자료 생성, 저장, 예. 그러니까 엑셀 파일 여시겠습니까? 예. 열어야죠. 자, 이렇게 쿠팡이다. 제가 쿠팡만 검색했거든요. 이렇게 해서 판매 가격, 저는 만약에 뭐 마진이 다 똑같다 하신다 한다면 원래 제가 마진을 대부분 원가 곱하기 사백 플러스 만 원으로 봤어요.
문의사항.
옛날에는. <clears throat> 지금은 그렇게 안 보고 있긴 한데, 그렇게 했다 그러면 이게 중국 돈입니다. 중국 돈. 구매 가격은 그러면 저는 아까 말한 것처럼 환율을 이백으로 하기 때문에 이렇게 체크하고, 뭐 그런 분들 계세요. 그날 그날 환율을 다 넣어야 된다는 둥 말도 안 되는. <laughs> 아, 안 그러셔도 됩니다. 이거는 소명을 하는 거예요. 굳이 뭐 이거를 증빙하는 게 아니라 소명은, 소명이랑 증빙은 차이가 큽니다. 그러니까 나의 사업 방식을 소명하는 거기 때문에 그냥 내가 이런 방식으로 하고 있다 라는 것만 보여주시면 됩니다. 뭐 수, 수수료율이 이렇다고 치면 이거겠죠? 네, 이렇게 한다 그러면 음, 매출, 아, 매출 아니고 <laughs> 판매 가격, 아이고, 구매 가격, 배송비, 수수료. 그러면 이거는 제 순수익인 겁니다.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저는 이거에 대해 세금만 신고하고, 그 홈택스 <clears throat> 일월 달에 들어가면 열릴 건데 그냥 이 금액만 딱 넣어주면 돼요. 뭐, 뭐 엑셀을 제출하고 그런 게 없습니다. 금액을 넣는 거 끝이거든요. 이렇게 계산해서 넣어주기만 하시면 돼요. 그리고 결제 카드, 국민카드 십 뭐 땡 이렇게 이렇게 하면 끝납니다. 사실 이렇게 쉬운 일인데 모르시니까 힘들어하는 거지, 알았으면 이렇게 했겠나요? 알았으면 이렇게 어려워하지 않았을 겁니다. 뭐 이걸로 딴지 거실 분들 계실 거지만 우선 이거는 제 그냥 저 개인적인 피셜이다 라고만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중요한 건 각자의 세무사님이 원하시는 요구사항에 따라서 하는 겁니다. 제일 좋은 건 한 달에 한 번, 하루에 한 번 이렇게 장부를 작성해 주는 거고, 저는 십일월, 아니 십이월 삼십일 날, 삼십일일 날 이때쯤 만들어요. 이때쯤부터 준비를 해서 일월 일일, 일월 이일쯤부터 완성을 시킵니다. 저는 거의 이런 식으로 하고, 사실 주문번호로도, 어, 다 조회가 되기 때문에 굳이 이름 이런 거를 안 넣으셔도 문제가 없어요. 네. 그렇게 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뭐 길면 길었고 짧으면 짧은 올해였지만 이천이십일 년이었지만 어, 다들 내년에도 더 좋은 매출을 내서 일반 과세자로 전환되시길 바라면서 이렇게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